브로콜리 요새 좀 살찐 거 같은데? 아니야. 나 살찐 거 아니야. 나 좀 피곤해서 부은 거일 뿐이야. 과연 살찐 걸까요? 아니면 부은 걸까요? 안녕하세요, 살빼남입니다. 자, 앞선 이야기가 내 이야기 같은 분들을 굉장히 많으셨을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은 과연 내가 살찐 건지 아니면 부은 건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살찐 거하고 부은 거하고 구분을 하기 전에 먼저 그 두 개의 정의가 뭔지 정확하게 알고 가셔야겠죠? 자, 항상 말씀드리지만 살빼남 채널에서 살이 찌고 빠지는 거는 전부 체지방을 이야기합니다. 즉, 살찐 거는 체지방이 늘어난 거죠. 자, 살은 어떻게 빼야 되냐? 살빼남 영상을 한 편씩 보실 때마다 100g씩 빠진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자, 그리고 부은 거는 몸 안에 수분이 나가지 못하고 몸에 쌓이는 것, 즉 수분 저류를 얘기합니다. 자, 이건 한마디로 그냥 수분, 즉 물이 많이 쌓인 거죠. 자, 결론적으로 살찐 거는 체지방, 부은 거는 물입니다. 자, 그런데 두 가지가 뭐 좀 비슷한 것도 있어요. 그냥 눈으로 보기에는 사실 뭐 구분도 안 가고 둘 다 몸의 부피나 어떤 사이즈가 늘어나기 때문에 이거 눈으로 봐서는 잘 알 수가 없죠. 그리고 둘 다 어차피 몸이 안 좋은 신호인 건 맞습니다. 체수분이 늘어나서 뭐 부종이 생겼든 아니면 살이 많이 쪘든 둘 다 뭐 건강은 안 좋은 건 맞죠. 자, 그 중에서 오늘은 특히 부은 거, 즉 수분 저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 이 살찐 거랑 부은 거를 구분하는 방법, 그리고 붓는 원인은 뭔지, 그리고 해결 방법은 뭐가 있는지까지 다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자, 그럼 부종과 살찐 거를 어떻게 구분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 눌러보기. 자, 가장 쉬운 방법인데, 이렇게 자기가 부었다고 생각되는 부위, 주로 뭐 손등, 발등인데 특히 발등, 이렇게 눌렀을 때 빨리 안 돌아오고 한참 동안 누른 자국이 남아있다. 그러면 부종입니다. 자, 그런데 이 방법이 문제가 하나 있는 게 부종이 좀 심할 때만 확인 가능하고 굉장히 애매한 경우도 많아요. 2번, 눌리는 자국 확인. 자, 이렇게 뭐 양말을 신었을 때 거기 뭐 양말 자국이 발목에 남는 거나 아니면 이렇게 반지를 꼈을 때 손가락에 반지 자국이 남는 것들, 자, 이런 것들은 부종이 있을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아침에 반지를 낄 때는 분명히 잘 맞고 아무 문제가 없었는데, 아니 반나절 뒤에 집에 돌아왔더니 잘 안 빠지고 이게 꽉 낀다. 자, 그럼 반나절 만에 무슨 손가락에 살이 그렇게 많이 쪘을 리는 없겠죠. 지방이 그렇게 빨리 찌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부종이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3번, 체중이 올라가는데 걸린 시간. 자, 체중이 얼마나 빨리 쪘는지 확인해 보시고 막 하루 만에 막 2, 3kg가 쪘다면 그거는 부종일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왜냐면 체지방 0.5kg 찌려면 자, 잉여로 3500칼로리 정도 먹어야 되는데, 거기에 더해서 이 체지방이 합성되고 이렇게 쌓이는 시간이 생각보다 오래 걸립니다. 과정도 굉장히 복잡하고요. 결론적으로 하루 만에 2, 3kg가 쪘다면, 너무 짧은 시간 안에 체중이 너무 많이 늘어났다면 그건 부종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4번, 식사 후 바로 늘어났는지. 자, 식사를 하자마자 체중이 바로 늘어났다면 그거는 당연히 음식 무게일 수도 있고요. 음식 무게를 뺐는데도 좀 체중이 늘어난 것 같아요. 자, 그것도 음식을 먹어서 그럴 확률이 높습니다. 특히 막 배가 부른 느낌이 심하거나 배가 빵빵하거나 그런 느낌이 있는 거라면 그것도 부종의 가능성이 높고요. 또 짠 음식을 많이 드셨다면 일시적으로 수분 저류가 생겼을 수도 있어요. 5번, 동반 증상 확인. 부종은 그 자체로도 문제이긴 하지만 여러 가지 병리적인 현상들, 여러 다른 질병들의 결과인 경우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체중이 좀 증가했는데 뭐 두통, 뭐 권태감, 피로감, 무력감 뭐 이런 것들이랑 같이 왔다. 그렇다면 체중 증가의 원인이 부종에 있을 가능성이 조금 더 있습니다. 6번, 생리에 가까운지. 자, 여성 시청자 여러분들 좀 알고 계실 텐데요. 생리전 증후군으로 몸이 붓고 하는 현상은 흔히 있는 증상이라서, 자, 생리기간에 가까울수록 부종일 확률이 또 높습니다. 7번, 체성분 검사. 체성분 검사라고 하면 뭐 체지방량이나 체수분량 등을 이렇게 재주는 그런 체중계 비슷한 것들이죠. 주로 인바디가 있죠. 자, 이런 것들을 해보면 내 몸 안에 체수분이 어느 정도 있는지 뭐 바로 알 수 있어요. 뭐 물론 100% 정확한 건 아니겠지만 다른 상황 증거들보다는 조금 더 나은 걸 수도 있고요. 그리고 체수분만 볼 게 아니라 평상시에 체지방량을 측정을 해두셨다면 내가 체중이 늘어났을 때 나 체지방량은 별로 변한 게 없네 하면은 아, 그렇다면 부종이구나 하는 걸 바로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렇다면 부종하고 수분 저류는 도대체 왜 생길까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는데 일단은 몇 개 정도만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일단 오래 앉아 있거나 서 있으면 중력 때문에 특정 부위에 부종이 일어날 수 있고요. 2번, 생리 주기 등에 따라서 호르몬 변화 때문에 부종이 생길 수가 있고요. 3번, 음식을 짜게 먹어서 그럴 수도 있고요. 4번, 진통제라든지 혈압약, 우울증약 등의 부작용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요. 5번, 신장 문제, 심장 문제 등 장기 부전 때문에 그럴 수도 있습니다. 자, 그 외에도 뭐 다양한 원인들이 있는데, 자, 이 원인들 생각해 보시면 앞서 말씀드린 부종이랑 살찐 거 구분하는 법이랑 좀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많죠. 그래서 부종의 원인을 좀 알면 부종인지 살찐 건지 구분하기도 좀 더 쉬워집니다. 자, 그렇다면 부종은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까? 살빼남이 스마트 솔루션 한번 가겠습니다. 1번, 염분 줄이기. 아, 이거 너무 당연한 거 아니야 하실 수도 있는데, 자, 나트륨 섭취가 많을수록 부종이 심하게 오게 됩니다. 그 이유는 나트륨 때문에 삼투압 문제가 생겨서 그렇죠. 자, 그래서 나트륨 많은 음식 드시면 안 되는데 이게 하루에 2000mg이고요. 생각보다 정말 빨리 차올라요. 라면 하나만 드셨으면 거의 1900mg 정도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냥 라면 하나로 하루 권장량이 다 차버립니다. 라면 하나에 딴 거 드셨으면은 뭐 넘었을 가능성이 높죠. 그래서 여러분 생각보다 나트륨 굉장히 많이 드시기 때문에 꼭 체크해 보셔야 됩니다.
2번, 칼륨과 마그네슘이 풍부한 음식을 먹는다. 자, 칼륨과 마그네슘이 풍부한 음식을 먹다 보면 이 나트륨 때문에 생겼던 문제들을 좀 많이 벌충해 주게 되죠. 특히 두 가지가 많은 음식으로는 토마토, 고구마, 바나나, 그리고 시금치 같은 이런 잎채소들이 있어요. 3번, 물 많이 마시기. 자, 이게 부종인데 왜 물을 많이 마시라고 하냐, 좀 역설적으로 들리실 수는 있는데, 자, 이게 내가 몸이 붓는 것 같다고 해서 오히려 물을 많이 안 먹으면요, 우리 몸에서 물을 더 많이 저장하려고 합니다. 그러다 보면 부종이 더 심해지겠죠. 이럴 때는 오히려 물을 평상시에 잘 마셔줘야, 아, 우리 몸에서 아, 이 사람이 평상시에 물을 잘 마셔주는구나, 그럼 저장할 필요 없겠네, 내보내야겠다, 이러면서 잘 내보내줄 수가 있어요. 자, 간혹 가다가 물을 너무 안 드시다가 이 물을 좀 먹었더니 오히려 더 붓는 것 같다, 그리고 화장실도 너무 자주 가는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그거는 너무 안 드시다가 먹었을 때 일시적으로 그러는 거고요. 또 이렇게 계속 드셔주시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부종도 더 없어지고 화장실 자주 가는 것도 줄어들게 됩니다. 자, 가끔 커피나 차 등을 좋아하시는 경우도 있는데 이게 이뇨작용도 하다 보니까 붓기를 좀 빼주기도 하잖아요. 그런데 앞서 말씀드린 걸 반대로 생각해 보시면 이렇게 이뇨작용에서 억지로 물을 빼다 보면 나중에는 반작용으로 부종이 더 심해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에 의존하셔도 안 되고요. 또 부었을 때 이런 걸로 해결해서도 절대 안 됩니다. 오히려 커피나 차는 드신 만큼 탈수가 될 수 있으니까 그만큼 물을 더 많이 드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가끔 물 많이 먹으면 또 문제가 아니냐라고 하신 분들도 있는데, 자, 그렇게 문제가 되려면 물을 5, 6리터 정도를 한 번에 단기간 안에 엄청나게 먹어야 됩니다. 자, 그런 경우는 사실상 현실 생활에서 잘 없겠죠. 자, 평소에는 하루 2리터 정도 수시로 드셔주셨다면은 큰 문제가 없어요. 자, 일반인 분들은 이 세 가지만 잘 지키셔도 대부분의 부종 문제나 수분 저류 문제는 다 해결이 되실 거예요. 그런데 간혹 이걸 해결이 안 된다거나 아니면 물을 마셨는데 오히려 몸에 문제가 있는 것 같다. 자, 그런 분들은 좀 경우가 다릅니다. 그런 분들은 신장 문제나 다른 장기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아니면 애초에 신장 문제나 다른 장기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그래서 부종이 좀 계속되고 오래된 분들은 비뇨기 내과나 큰 병원에 가서 검사 받아보시고 진료를 꼭 받아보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수분 커팅이란 방법에 대해서 언급을 좀 할 건데요. 자, 이 방법은 주로 보디빌더 분들이나 아니면 개체량 측정을 해야 되는 운동선수분들이 좀 많이 사용하시는 방법이에요. 체중을 정말 극한까지 줄여놓은 다음에 수분까지 빼는 그런 방법이죠. 근데 이 방법은 좀 몸에 무리가 가기 때문에 일반인 분들이 하실 건 아니고요. 만약에 한다고 하더라도 절대 자주 해선 안 됩니다. 자, 그런데 일반인 분들도 살다 보면 정말 급한 경우가 생길 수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당장 내일 모레 결혼식인데 웨딩드레스도 다 맞춰놨는데 갑자기 알 수 없는 이유로 몸이 좀 불었어. 근데 지방은 아니고 부종 같아 라고 하시는 그런 경우에만 정말 어쩌다 인생에 한 번 정도 쓸만한 그런 방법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평소에 물 한 2리터 정도 드셨다면 한 3일에서 5일 정도 물을 3, 4리터 정도로 일시적으로 많이 늘려줍니다. 자, 이렇게 물을 많이 드셔주시다가 갑자기 물을 확 줄입니다. 한 0.5리터에서 1리터 정도로 물을 확 줄여버려요. 그렇게 해서 한 하루 이틀이 지나면 평상시에 물을 많이 먹었기 때문에 소변은 많이 배출되는데 물은 갑자기 확 줄여서 먹으니까 들어오는 수분량은 적어져서 몸에서 수분이 많이 빠지게 됩니다. 그러면 수분 커팅이 되는 거죠. 자, 일반인 분들은 사실은 자주 하셔도 안 되고 함부로 따라 하시면 신장 등에 큰 무리가 갈 수 있으니까 정말 급할 때만 한번 고려만 해보시길 권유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면 요요가 안 올지도.
자, 오늘은 부종과 수분 저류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자, 살찐 거는 뭐 당연히 몸에 안 좋고요. 부종과 수분 저류가 있는 것도 건강에 안 좋은 신호거든요. 그래서 그게 좀 너무 지속되고 계속되시는 분들은 일단 살 빼는 솔루션도 해보시고 해결이 안 된다면 꼭 병원 가셔서 진료 받아보셔야 됩니다. 또한 반대로 붓는 게 싫다고 부종을 억지로 빼려고 뭐 이뇨작용이 있는 커피나 차 등을 자꾸 너무 많이 마셔주거나 아니면 내가 붓는다고 해서 물을 안 마시거나 이러면 오히려 건강이 악화되고 부종이 더 심해질 수도 있으니까 이런 것도 안 하시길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붓는다고 해서 운동이나 사우나를 해서 땀으로 이걸 뭐 배출해 보려는 시도는 굉장히 몸에 무리가 많이 가는 시도니까 정말 하지 마세요. 자, 살찐 거든 부종이든 수분저류든 모두 건강한 생활을 한다면 대부분 문제가 잘 없고요. 건강하게 하다 보면은 알아서 전부 다 해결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살빼남에서는 항상 건강한 다이어트를 지향합니다. 이상 여러분의 다이어트 가이드 살빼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